아, 못 나야 돼. 아니, 안 그러면 게임을 못.
자, 타임 타임 공 주세요. 심판이 원래 시작해야죠.
네, 잠깐만요. 타임.
네네네. 그럼 심판 슛 한번 쏠게요.
바지끈.
가운데 좋은데.
오.
가베. 타임 타임.
골든 바지.
오.
헤헤헤.
땀나면 안 돼. 나 이 바지 내일 써야 돼.
몇 점 내기?
이거 나 일하는 바지라고.
5점?
7점 해야지, 7점 해야지.
7점 7점.
여기 7점, 7점.
저 새끼 바지끈 언제까지 모은 거야? 시작할게요.
아, 7점.
시작했습니다.
네.
7점. Let's go.
이쪽. 이거 어쩔 수 없어.
여기 컷.
뭔데? 아까 했던 거. 게임을 해, 임마. 게임을 하라고. 너. 아, 오케이.
오이.
헤헤헤헤헤헤.
몇 대 몇이지?
2대0.
지성아.
하고.
근데 인호가 안 보고 줬어 방금.
왼쪽.
오.
괜찮아? 괜찮아? 괜찮아?
아, 서로 때린 거야?
톡 소리 났어.
아니, 내가 손 뻗었는데 얘가 인수가 그래서 지나갔어.
그래, 이런 거 좋아.
1-1
이런 느낌. 야, 이거 괜찮아 얼굴?
1대1.
진짜 얼굴 안 좋아.
야, 괜찮아, 신경 쓰지 마.
아니, 진짜 맞았어.
잡았지요.
나이스!
못 넣었지롱. 지성아, 손 뻗어줘. 어떻게 할지.
야야야, 그냥 넣으라고 3점을 새끼야. 안 먹어.
아니, 안 갈 줄 몰랐어.
와, 나 패스하는 줄 알고.
나를 패스하려는 줄 알았어 근데.
아우.
아 까비.
우리 볼. 우리 볼.
나 못 봤어. 인우볼.
이거 아닌데?
내가 호선을 밀었어. <laughs> 내가 호선을 밀었어. 오른쪽. 잡는데.
이제 가져와요.
잡아요. 잡아요. 보여줘, 보여줘.
아니 지성아, 슛하려면서 너가 리바 안 들어가면 어떡해.
몰라 이거. 볼.
아,
아, 통화 너 잘한다 이제.
2대1. 아, 역시생인가요?
이건 안 돼.
2대2.
안 돼.
나이스. 아이고. 아이 가비.
3대 1이요.
스크린. 자, 넣었다, 오케이, 넣었다. 그렇지.
여기가 왜 이래?
까비, 까비였어, 까비.
올라 올라.
팀.
아니, 호 오늘 뭐야?
잘해.
미쳤는데?
뭐 단어 3점 오른쪽. 오, 나이스!
어이.
나이스! 기분 좋으니까 골라야지. 나이스다, 진짜.
기분 좋으니까 놓쳐야지. 막 던져야지.
넣을 줄 알았어. 근데 진지하게 넣을 줄 알았어.
수비할게 그러면.
1대1이야.
오.
팅!
나 못 봤어. 파울이야?
천천히 밀렸어.
야, 심판이 뭐야? 손가락 봐?
나 카메라맨인데?
설마. 바깥 짱맵. 너가 막아. 오.
나 alley-oop 하려는 줄?
alley-oop이란 걸.
저 새끼 어디가?
팅!
하이야!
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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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비. 잡았는데?
나이스.
오.
몇 몇이지? 6 3.
6.52?
아니,
3점 3개 넣었어.
아, 우리 이제 1점.
아, 3.1점이야.
그냥 그러면
3, 3, 아, 3, 2, 3, 2.
저. 나이스.
나이스!
오.
나이스.
그렇죠, 그렇죠.
양지성!
방금
너 재능 있어.
저.
지성아, 스크린 좀 더 확실히.
아, 조심.
야, 인수 막아야지. 근데 인수인데 그것도 막아야 돼, 그러면.
가비.
3점 폼이 호가.
야.
3점 폼은 지금 호가도 좋아. 진짜.
인정.
조심. 약간 스텝.
까비. 좋았는데, 좋았는데.
아까.
야, 근데 한 축으로 돌아도 파울 아니야?
이건 상관 아니야.
팅. 아이고,
저 아웃 아니야?
아웃.
아웃이야, 인수야.
아웃 자식아 나와.
근데 호야 각도는 좋았다.
그러니까. 어. 그렇지.
오, 그렇지.
오, 잘 잡았어.
오.
야, 너 왜 굳이 바깥으로.
아, 잘 넣었어 근데.
아니, 잘 놀았는데. 나 골 미신 줄 알았어.
양궁이야, 양궁.
왼쪽 왼쪽.
야야야.
나이스.
잘 넣는 게 안 되네.
나이스 패스.
에이.
호야. 호야.
4대 4대 4 4대 4?
4대 3.
3이야?
어. 아, 아니 지성이 넣었지. 4대 4.
4대 4.
어, 방금 넣었으면 진짜 노잼이었다.
아!
파울 파울.
노파울.
아이고 아깝다. 오!
야, 좋았는데? 까비. 근데 좋았다, 좋았다.
아, 근데 갑자기 회전하니까 안 나가. 보여줘.
센터 대 센터 보여줘. 5 4인데? 아, 7점 내기지? 방금 살짝 심화 코스였다. 까비 까비.
까비.
호 다 왔냐? 안 닿았어?
아!
근데 확실히 호랑 인수가 합이 좋다.
가죠. 나이스.
아니! 지성이는 합 좋거든.
간다 간다.
오른쪽이야. 왼쪽 왼쪽 왼쪽. 나이스!
메이드가.
5대 5대 5.
주다 끝까지.
뭐해? 뭐해?
어!
윤수야 뭐해?
안 보였어 공이.
여기도 메이드가.
괜찮아 괜찮아. 슛. 여기도 메이드가.
여긴 진짜 메이드가.
네.
어, 나이스 스핀. 야.
6대 5.
정호 그게 너야. 나이스. 와, 좋았다.
나이스.
네,